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성경통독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말씀은요. 사무엘 하 13장부터 15장까지 총 3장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한번 열심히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우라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압론에게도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무야의 아들이요심히 간교한 자라그가 압론에게 이르되 "왕자야 당신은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내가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하니 압론이 말하되 "내가 아오 압살롬의 누이다마를 사랑함이니라."하니라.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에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하니. 암눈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에 암눈이 왕께 하르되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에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니. 다이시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내 오라버니 암눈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다말이 그 오라버니 암논의 집에 이르에 그가 누웠더라. 다말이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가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고 그 냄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쏟아놓아도 암논이 먹기를 거절하고 암논이 이르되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게 하라하니 다 그랬더나 나가니라. 암논이 다말에게 이르되 음식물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내 손에서 먹으리라 하니 다말이 자기가 만든 과자를 가지고 침실에 들어가 그의 오라버니 암논에게 이르러. 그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 때에 암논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하는지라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내가 이수출의 지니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가 되리라 이제 청하건대 왕께 말하라 그가 나를 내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되. 압노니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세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그리고 압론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마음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압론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다말이 그에게 이르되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보내는 이큰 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압론이 그를 듣지 아니하고. 그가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 계집을 내게서 이제 내보내고 곧문비장을 지르라 하니 암론의 하인이 그를 끌어내고 곧문비장을 지르니라 다말이 채색옷을 입었으니 출가하지 아니한 공주는 이런 옷으로 단장하는 법이라 다말이 재를 자기 머리에 덮어쓰고 그의 채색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으니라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내 오라버니 암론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그는 내 오라버니이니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하니라. 이에 다마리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철량하게 지내니라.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압살롬은 압노이 그의 누이 다마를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압론에 대하여 잘잘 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만2년 후에 에브라임 곁바하 하솔에서 압살롬이 양털 깎는 일이 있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압살롬이 왕께 나아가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왕은 신하들을 데리시고 당신의 종과 함께 가사이다 하니 왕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아니라 내 아들아 이제 우리가 다갈것 없다 내게 노를 끼칠까 하노라 하니라 압살롬이 그에게 간청하였으나 그가 가지 아니하고 그에게 복을 비는지라 압살롬이 이르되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려거든 청하건대 내형 압논이 우리와 함께 가게 없어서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하되, 압살롬이 관청하며 왕이 압론과 왕의 모든 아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압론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압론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한지라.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압론에게 행함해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세를 타고 도망하니라. 그들이 길에 있을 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던 소문이 다윗에게 이름해 왕이 곧 일어나서 자기의 옷을 찢고 땅에 드러눕고 그의 신하들도 다 옷을 찢고 모셔 선지라. 다윗의 형시므하의 아들 연호답이 아루여 이르되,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압론만 죽었 주한... 다. 그가 압살롬의 눈이 다아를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그러한즉 내주 네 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하여 상심하지 마옵소서 오직 압놈만 죽었으리이다. 하니라이 압살롬은 두멍 아니라. 파수하는 청년이 눈을 들어 보니 보아라. 디산 언덕길로 여러 사람이 오는 도다. 유나답이 왕께 아래 대보소서 왕자들이 오나이다. 당신의 종이 말한 대로 되었나이다. 하고 말을 마치자 왕자들이 이르러 소리를 높여 통곡하니 왕과 그의 모든 신하들도 심히 통곡하니라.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슬왕안미울의 아들 달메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슬로 가서 거기서, 거기에 서거기 산지 3년이라. 다윗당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암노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았습니다라. 아멘. 이어서 14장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엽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두고와의 사람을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두고와 여인이 왕께 아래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이르되 왕이여 도소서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라. 대답하되 나는 진정으로 과분이다. 남편은 죽고 이 여종에게 아들 둘이 있더니 그들이 들에서 싸우나 그들을 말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므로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쳐죽인지라 온 족속이 일어나서 당신의 여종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쳐죽인 자를 내놓으라. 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자를 갚아 그를 죽여 성숙자 될 것까지 끊겠노라오니 하 그러한즉 그들이 내게 남아 있는 숯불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 왕의 여인에게 이르되 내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하는지라. 두고 여인이 왕께 아르되 내 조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위는 허물이 없으리이다. 왕이르되 누구든지 내게 말하는 자를 내기로 데려오라. 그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도 못하리라 하니라. 여인이르되 이 청하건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와를 호 기억하사 원수가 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의 여종을 용납하여 한 말씀을 내주 왕께 여쭙게 하옵소서 하니 그가 이르되 말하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심은 그네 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삼지 못함 같을 것이오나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치를 베푸사 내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나이다. 이제 내가 와서 내주 왕께 이 말씀을 여쭙는 것은 백성들이 나를 두렵게 하므로 당신의 요종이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왕께 여쭈오면 혹시 종이 청하는 것을 왕께서 시행하실 것이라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들을 함께 하나님의 기업에서 끊을 자의 손으로부터 주의 종을 구원하시리라 함니이다 당신의요종이또 스스로 말하기를 "내조 왕의 말씀이 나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셨사오니, 이는 내조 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간하심이니이다. 원하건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 왕이 그 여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바라노니, 내가 내게 묻는 것을 내게 숨기지 말라. 여인이 이르되, 내조 왕은 말씀하옵소서. 왕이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 하였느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주 왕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나니 내주 왕의 말씀을 저로나 오르나 옮길 자가 없으리이다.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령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의 입에 넣어주었사오니 이는 왕의 종 요압이 이 일의 형편을 바꾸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 내주 왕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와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시나이다 하니라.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하니라, 요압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왕을 위하여 복을 빌고, 요압이 르되내 조왕이여, 네 종의 구함을 왕이 허락하시니, 종이 왕 앞에서 은혜 입은 줄을 오늘 안나이다 하고, 요압이 일어나 그 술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이루살렘으로 오니, 왕이 르되 그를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수 없게 하라 하며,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들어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오니스의 가운데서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별바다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 그것을 달아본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2 0 세겔이었더라. 압살롬이 아들 셋과딸 하나하나를 낳았는데 딸의 이름은 다말이라. 그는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더라. 압살롬이 이, 이태 동안 이스 예루살렘에 있으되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였으므로 압살롬이 요압을 왕께 보내려 하여 압살롬이 요압에게 사람을 보내 부르되 그에게 오지 아니하고 또 다시 그에게 보내되 오지 아니하는지라 압살롬이 자기의 종들에게 이르되 보라 요압의 밭이 내밭 근처에 있고 거기 보리가 있으니 가서 불을 지르라 하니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밭에 불을 질렀더니 요압이 일어나 압살롬의 집으로 가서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 종들이 내 밭에 불을 질렀느냐 하니 압살롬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일찍이 사람을 내게 보내 너를 이리로 오라고 청한 것은 내가 너를 왕께 보내 아뢰게 하기를 어찌하여 내가 그술에서 돌아오게 되었나이까 이때까지 거기에 있는 것이 내게 나았으리이다 하려 함이로다. 이제는 내가 나로 하여금 왕의 얼굴을 볼수 있게 하라. 내가 만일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시는 것이 옳으니라 하는지라. 요압이 왕께 나아가서 그에게 아뢰매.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함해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아멘. 이어서 15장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 50명을 그 앞에 세우니라. 압살롬이 일찍 일어나 성문 길 곁에 서서 어떤 사람이든지 송사가 있어 왕에게 재판을 청하러 올 때에 그 사람을 불러 이르되 너는 어느 성읍 사람이냐 하니 그 사람의 대답이 좋은은 이스라엘 아모 시파에 속하였나이다 하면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기를 보라 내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내 송사를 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하고 또 압살롬이 이르기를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송사나 재판할 일이 있어 내게 오는 자에게 내가 정의 베풀기를 원하노라 하고 사람이 가까이 와서 그에게 절하려 하면 압살롬이 손을 펴서 그 사람을 붙들고 그에게 입을 맞추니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마다 압살롬의 행함이 이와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니라. 4년 만에 압살롬이 왕께 아르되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이 있어오니 청하건대 내가 헤브론에 가서 그 서원을 이루게 하소서. 당신의 총이 아람 그술에 있을 때에 서원하기를 만일 여호와께서 반드시 나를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내가 여호와를 섬기리이다 하였나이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하니 그가 일어나 헤브론으로 가니라. 이 압살롬이 정탐을 이스라엘 모든 집화 가운데 두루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나팔 소리를 듣거든 곧 말하기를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 하라 하니라. 그때 청함을 받은 200명이 압살롬과 함께 예루살렘에서부터 헤브론으로 내려갔으니 그들은 압살롬이 꾸민 그 모든 일을 알지 못하고 그저 따라가기만 한 사람들이라. 제사들릴때 압살롬이 사람을 보내 다윗의 모사길로 사람 아히도베를 그의 성읍길로 에서 청하여 온지라. 반역하는 일이 커가며 압살롬에게로 돌아오는 백성이 많아지니라. 전령이 다윗에게 와서 말하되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간 나이다 한지라. 다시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그, 그의 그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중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대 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 우리를 해하고 칼날로 성읍을 칠까 하노라. 왕의 신하들이 왕께 이르되 우리 중 왕께서 하고자 하시는 대로 우리가 행하리이다. 보소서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하더라. 왕이 나갈 때에 그의 가족을 다 따르게 하고 후궁 10명을 왕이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하니라. 왕이 나가며 모든 백성이 다 따라서 배를 메하게 이르러 멈추어서니 그의 모든 신하들이 그의 곁으로 지나가고 모든 그레사랑과 모든 블레사랑과 및 왕을 따라 가드에서 온 모든 가드사람 600명이 왕 앞으로 행진하니라. 그때 왕이 가드사람 이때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도 우리와 함께 가느냐. 너는 쫓겨난 낙은 애인이 들어가서 왕과 함께 내 곳에 있으라. 너는 어제 왔고 나는 정처없이 가니 오늘도 어찌 너를 우리와 함께 떠돌아다니게 하리오 너도 돌아가고, 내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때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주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 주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주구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하니, 다윗이 이때에게 이르되 앞서 건너가라 하며, 가드사람 이때와 그의 수행자들과 그와 함께한 아이들이 다 건너가고, 혼 땅사람이 큰 소리로 울며 모든 백성이 앞서 건너가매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권약길로 향하니라. 보라 사독과 그와 함께한 모든 레위 사람도 하나님의 언약계를 메어다가 하나님의 괴를 내려놓고 아비아들도 올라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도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괴를 성업으로 도로 메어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괴야 그 계신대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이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왕이 또 제사장 사독에게 이르되, "내가 선견자가 아니냐? 너는 너희의 두 아들, 곧내 아들 아이마하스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을 데리고 평안히 성읍으로 돌아가라. 너희에게서 내게 알리는 소식이 올 때까지, 내가 광야나루토에서 기다리리라 하니라. 사독과 아비아달이 하나님의 계를 예루살렘으로 도로 메어다 놓고 거기 머물러 있으니라." 다윗이 갈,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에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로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되, 압살론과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이도벨이 있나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원하옵건데, 아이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아니라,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이르되, 아렉사람 후세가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덮어 쓰고 다윗을 맞으러 온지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만일 나와 함께 나아가면 내가 내게 누를 끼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성읍으로 돌아가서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내가 왕의 종인이다. 전에는 내가 왕의 아버지의 종이었더니 이제는 내가 왕의 종인이다 하면 내가 나를 위하여 아이도벨의 무력을 패하게 하리라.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이 너와 함께 거기 있지 아니하냐 내가 왕의 공중에서 무엇을 듣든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알리라. 그들의 두 아들 곧 사독의 아이마하스와 아비아달의 요나단이 그들과 함께 거기 있나니 너희가 듣는 모든 것을 그들 편에 내게 소식을 알릴지니라 하는지라 다윗의 친구 후세가 고성읍으로 들어가고 압살롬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더라. 아멘. 네, 이렇게 오늘 성경 통독 분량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다음 주에도 함께 열심히 말씀 읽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